생각하고 과감한 지출 구조 조정과 공공기관 경영 효율화로 허리띠를 졸라 맬 것입니다.
이상한 말 잔뜩 했잖아요. 공공부문을 혁신한다느니 뭐 정부 그래서 재산을 팔아가지고 민간 경제를 촉진한다느니 개소리를 한 건데 보수 정권은 들어서면 저런 짓을 잘합니다. 이명박이 가장 대규모로 이걸 팔아치웠고 윤석열이 이어받은 거예요. 예. 지난달에 이제 박민규 의원실인가요? 거기서 캠코로죠. 캠코. 펨코래. <laughs> 캠코.
네.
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받아서 공개했던 국유 부동산 그 자료를 보면은 윤석열 출범 이후에 이 국유 부동산 매각이 얼마나 늘었냐면 문재인 정부 마지막 해에 한 해 한 100여 건 정도 됐거든요.
네. 네.
통 털어가지고. 근데 작년에 795건 몇 배가 증가한 겁니까? 올해는 7월까지 자료가 나왔었는데 그때 7월에 이미 500건이니까 이게 1000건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작년 759건, 795건이구나. 95건 중에 감정가보다 낙찰가가 너무 낮은 게 절반이 넘어요. 60% 정도 됩니다. 467건. 이 중 알짜를 윤석열, 김건희와 연루된 자들이 먹었을 가능성이 있다.